여러분 안녕하세요. 퇴근이 빨라지는 엑셀 바쁜아빠티비의 바쁜아빠입니다. 오늘 마흔아홉 번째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드릴 말씀은 셀 병합 없이 가운데 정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. 우리가 엑셀을 사용하다 보면 음, 여러 가지 칸을 합쳐가지고 셀 병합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, 셀 병합을 하게 되면 좋은 장점도 있지만 약간 불편할 때가 가끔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말씀을 하려고 하는 거는 셀 병합 없이 가운데로 정렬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, 공유는 이 채널을 유지하는 큰 힘이 됩니다. 방법은 옆에 보시는 것처럼 셀 서식에 들어가면 맞춤이라는 시트가 있어요. 그 맞춤의 시트에 텍스트 맞춤이라는 데 들어가 보면 셀 병합 없이 여러분들이 쉽게 하실 수가 있고요. 단축키는 음, 우리 셀 서식 나오는 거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여기 셀 서식 보이시죠? 요거를 단축키로 하면 컨트롤하고 숫자 일입니다. 자, 자리에서 컨트롤하고 숫자 일을 눌러봅니다. 그럼 이렇게 메뉴가 뜨죠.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셀 서식을 더 쉽게 보실 수가 있어요. 자, 그럼 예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 앞서 제가 뭘 말씀드렸냐면 셀 병합 없이 가운데 정렬하겠다라고 말씀했고요. 두 번째는 그 내용 자체는 음, 셀 맞춤 어떻게 하는지 간단하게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예를 들면 이런 음, 엑셀을 만들었다고 쳐, 쳐볼게요. 자, 이렇게 엑셀을 일월, 이월, 삼월을 만들고 일 분기, 자, 일월, 이월, 삼월을 모아서 일 분기, 사, 오, 육을 모아서 이 분기라고 만들었는데, 보통 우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보이시는 셀 병합 이렇게 눌러가지고 분기를 만들기도 하죠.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셀이 이렇게 한꺼번에 요 세 가지, 세 개의 셀이 뭉쳤기 때문에 이렇게 셀이 이렇게 크게 뭉쳐지죠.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바로 이런 셀 병합을 하지 않고 바로 할 수 있는 것. 자, 오른쪽 마우스에 셀 서식을 눌러볼게요. 이렇게 해서 맞춤이라는 시트가 있어요. 이 맞춤이라는 시트에 들어가서 가로 세로니까 가로겠죠? 자, 가로에 들어가 보면 선택 영역의 가운데로 라고 보입니다. 이 선택 영역의 가운데로를 클릭을 해보면, 자, 자동으로 가운데로 움직였죠. 보이시죠? 분명히 셀이 하나, 둘, 셋 이렇게 살아있죠. 이쪽은 셀이 하나로 뭉쳐있죠. 셀이 살아있지만 자동적으로 가운데로 위치하게 됩니다. 자, 이게 앞서 말씀드린 셀 병합 없이 가운데로 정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세 칸일 때는 셀 병합을 하지 않아도 정확히 가운데에 입력을 하니까 큰 문제가 안 되고, 또 두 가지일 때, 자, 일월, 이월일 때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? 셀 병합을 하게 되면 앞서 보신 것처럼 이렇게 셀을 하나로 만들기 때문에 뭐 이렇게 보이긴 하지만 지금 하려고 하는 거는 자, 영역을 먼저 선택을 하고요. 그 영역이 선택된 자리에서 셀 서식을 누릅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맞춤이란 시트에 텍스트 맞춤이 나오면 선택 영역의 가운데로를 클릭하고 확인을 누릅니다. 그러면 자, 보시면 기간 두 개의 셀로 이루어졌지만 내용은 셀 사이에 자동으로 자기가 가운데로 위치를 했죠. 요게 바로 텍스트 맞춤 기능입니다. 자, 그럼 예제 삼 번을 한번 들어볼게요. 이번엔 네 칸이에요. 일월, 이월, 삼월, 사월이 있는데 이것도 물론 셀 병합을 할 수 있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셀 서식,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셀 서식을 눌러도 되고요. 이번에는 단축키로 해볼게요. 컨트롤과 에프 원을 누르면 동일하게 이 셀 서식 메뉴가 뜹니다. 이 상태에서 맞춤 항목에 선택 영역의 가운데로를 누르고 확인을 누릅니다. 자, 그러면 셀은 이렇게 살아있지만 보시는 것처럼 제일 가운데로 셀 서식에 셀 병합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가운데로 오게 됩니다. 자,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, 이렇게 뭐 어떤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근데 보시면 셀의 제일 처음에 위치에 사월 육일이라는 글씨가 있고요. 나머지 칸에는 글씨가 보이지 않습니다. 자, 이거 무슨 말일까요? 이 얘기는 내부적으로는 제일 첫 번째 요 위치에 있지만 보여주기에만 요 위치로 움직인 거죠. 그래서 나중에 어떤 서식을 바꾸게 되면 제가 바꿔볼게요. 다시 위치가 제 위치로 움직이게 된다는 단점은 있어요. 여러분들 요거 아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럼 가로가 됐으면 세로도 되는 것이냐? 제가 해봤는데 사실 세로는 안 되더라고요. 뭐 어떤 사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세로는 안 되니까 가로로 여러분들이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럼 끝으로 한번 요거 정리를 해볼게요. 제가 이렇게 도시별로 강남점, 강북점 해가지고 매출 실적을 좀 정리해봤고요. 이 정리된 거를 분기별로 이렇게 하고 싶어요.
이럴 경우에 셀병합을 먼저 해볼게요. 여기 보시는 것처럼 셀병합과 맞춤으로 두 가지 방법을 할 거고요. 차이점을 한번 볼게요. 자, 이렇게 원하는 영역을 선택하고 셀병합을 눌러도 되고요. 원하는 영역을 선택하고 셀병합을 눌러도 되고요. 자, 그런데 제가 앞선 강의에서 간단하게 팁을 말씀드렸지만 여러 개를 한 번에 할 때는 영역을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을 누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컨트롤이 눌러진 상태에서 다시 이 분기를 선택하면 영역이 두 개로 설정되고 동시에 두 개를 셀 병합할 수 있는 거, 이 점도 같이 앞선 강의를 못 보신 분 같이 진행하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컨트롤 일 번을 눌러서 다시 선을 만들어 봅니다. 선을 만들면 이렇게 셀 병합이 된 걸로 보이고요. 자, 그럼 두 번째 맞춤으로 해볼게요. 맞춤. 맞춤은 앞서 본 것처럼 원하는 영역을 선택하고 셀 서식, 오른쪽에 있는 셀 서식을 클릭하고 맞춤이란 시트에 가서 가로에 선택 영역 가운데로 라고 선택하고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겠죠? 선택하고 셀 서식 누르고 선택 영역의 가운데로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중간에 일 분기, 이 분기, 삼 분기의 중간에 위치하게 되게 됩니다. 셀 병합은 되지 않았지만 중간에 이렇게 위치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셀 병합 말고 좀 더 편하게 이렇게 정리를 할 때 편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자, 오늘은 크게 특별한 건 없지만 엑셀을 사용하면서 여러분들이 아, 이렇게도 셀 병합하지 않고 진행할 수 있겠구나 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렸고요. 자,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이런 상황이 될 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